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라고 생각되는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하세요? 무엇을 공부할지, 어떤 학과를 고를지, 대학원에 갈지 말지, 이사할까, 연애할까, 아이를 낳을까, 직장 생활을 할까, 사업을 할까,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순간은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결정은 아마 결혼일 것입니다. 오늘은 잘못된 결혼 선택으로 인해 마주하게 된 한 여성의 슬픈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할 거야?
음, 더 이상은 힘들어.
하, 그래, 알았다, 알았어. 그래, 이혼해. 그럼 애들은 어쩌고?
애, 애들은...
엄마 왜 그래?
아, 아이들은...
이로써 둘은 이혼하였음을 법정에서 알려드립니다.
두 사람은 십 년간의 결혼 생활 끝에 결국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비록 부부의 연은 끝냈지만 어린 자녀들에게만큼은 둘의 비극을 안겨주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자녀의 양육권은 남편이 가져가게 되었지만 남편이 야간 근무 때문에 자녀들을 제대로 돌보기 어려워 전처에게 양육을 부탁하였는데요.
어, 자기야. 응, 나 집에 있지.
나왔어. 애들 잘 있어?
응, 나도. 응.
보고 싶지. 아, 아니, 그건 아니고.
뭐, 뭐 하는 거야?
어, 나 나중에 통화할게.
응, 끊어.
뭐야, 말도 없이 들어오면 어떡해.
누구야?
남자친구. 인데, 왜?
미, 미쳤어? 애들이 있는데 남자친구? 애들한테 새 아빠라도 소개해 주려고?
뭐 어떡하라고. 우리 이혼했잖아. 우린 이미 끝난 사이라고.
뭐? 할 말 다 했어?
어, 다 했다. 왜? 애들 자니까 빨리 나가. 시끄럽게 하지 말고.
나는 항상 야근하느라 일 끝나고도 늦은 시간에 애들까지 돌봐줘야 하는데 허구한 날에 아이 엄마라는 사람은 새 남자친구랑 놀아나?
아니, 우린 이미 끝난 사이라니까. 왜 당신이 나한테 참견질이야? 아, 혹시 당신 나한테 질투해? 질투하는 거지. 하참나 왜 이혼하니까. 이제야 내가 소중한 걸 알았나 봐.
너, 너 일로 와. 그래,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왜, 왜 이래? 미쳤어?
결국 남편은 거실에서 말다툼 끝에 전처의 멱살을 잡고 작은 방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러고 남편은 아내에게 몹쓸 짓을 하였는데요. 아내는 겁을 먹고 울었지만 남편의 행동은 오히려 과격해졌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아이들이 있음에도 그저 모든 일이 끝나기만을 바랬는데요. 그 후 남편이 나가고 아내가 정신이 돌아올 때쯤 그녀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이 도저히 경미한 정도로 보이지 않아 검찰의 사건을 넘기었고 검찰은 담당 검사를 선임하여 이 사건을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하, 왜 두 사람은 합의 이혼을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같은 상황에 처하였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는군요. 피고인은 피해자의 성적 자기결정권과 신체를 침해하는 중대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 죄책이 도저히 가볍지 않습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인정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미쳤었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잘못을 뉘우치기엔 이미 건너지 못할 곳까지 갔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해서 결혼한 아내에게 도저히 저질러선 안 될 짓을 저질렀으니 그 죄는 무거울 것입니다. 다만 잘못을 반성하고 초범인 점을 고려하며 어린 자녀들을 성실하게 양육해 온 것으로 보이는 점 등 아버지의 역할을 수행하는데 노력을 감한 것으로 보아 전주지법 제십일 형사부에서 판결을 내립니다. 피고인은 아내의 신체를 침범하는 상해 혐의로 전 남편이었던 피고인에게 이 년 육 개월의 징역과 집행유예 사 년, 또 마흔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수강과 백육십 시간 사회봉사를 명한다.
잠시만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발언해도 되겠습니까?
발언하세요.
형이 너무 가볍습니다. 이는 신체를 범한 상해죄로 피고인은 피해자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박탈하는 중대범죄입니다. 중대범죄의 형량은 보통 동기의 경우 십 년, 비난 동기의 경우 적어도 십오 년형의 형량이 주어지는데 겨우 이 년이라뇨? 이는 말도 안 되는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재판 시정을 요구합니다.
검사의 의견을 수용하고 싶으나 이미 피고인은 피해자에게 합의금 일천만 원을 지급하고 원만히 합의하였습니다. 또한 피해자가 처벌불원서를 제출하여 원심의 형이 가벼워졌습니다. 이에 항소를 기각합니다.
이미 전 남편은 재판 당일 전 전 아내와 합의를 보았습니다. 눈물로 자신의 처지를 호소하며 전처에게 합의를 요구하는 모습에 전처는 그동안의 정이라도 남아있었을까요? 결국 합의를 보았고 재판 결과는 가장 낮은 이 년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남편을 두었다면 용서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